안녕하세요. 입꼬리 살짝 올릴 수 있는 채널 박시연입니다. 저희 집 안방에서 이렇게 특혜 받은 아이들 제가 <laughs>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지금 햇빛 좀 더 받아라고 너무 구석구석에다가 이렇게 해서 올려놨기 때문에요. 음. 저희 집에 이제 특혜 받았는 아이들 맨 앞쪽에 있는 아이는 이제 산타루이스고요. 두 번째는 원종 에보니, 어, 지금 보시는 것은 음, 루돌프예요. 맨 왼쪽에 있는 것은 오른쪽이죠. 지금 보시는 것은 음, 아보카도 크림. 그리고 뒤쪽에 밑에는 릴리패드랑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음, 레인드랍, 음, 레인드랍이고 조금 안쪽에 보일똥 말똥 하는 아이들은 저게 홍상생술이에요. 지금 앞에 보신 요 철화들, 음, 뒤쪽에 철화들이 있고요. 요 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마리아인데 색깔이 조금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급하게 해서 이렇게 해서 넣어놨고, 요건 길바철화 비치, 이게 어떤 철화인지 모르겠는데 저 안쪽에 있는 것이 홍상생술인데요. 좀 색깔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층, 아래층에 있는 아이들은 저는 이제 뭐 보시는 것처럼 공간이 좀 협소하다 보니까 이렇게 합식을 좀 많이 해놓고 음, 있습니다. 지금 맨 게 오른쪽에 보라 색깔은 이 펜다드림이고 뒤쪽은 서리의 아침. 그리고 지금 앞쪽에 미니베는 색깔이 원래 붉은색이었는데 물이 다 빠졌고요. 뒤쪽에 있는 것은 여제, 이 크리스마스, 시크리나, 저 뒤쪽에 있는 브레이브, 홀로 이제 서가 있는 친구는 음, 원종 프린트예요. 맨 아래쪽에 이쪽에 있는 것은 이제 음, 이거는 레드 샴페인이고요. 안쪽에 지금 보시면 요, 이거 많이 보셨죠? 음, 다이행사 공바님한테 제가 요거 화분을 두 개를 이제 이런 스타일로 해주십사 하고 주문해서 만든 거예요. 지금 심어져 있는 것은 아르제. 화분 진짜 예쁘죠? 이렇게 해서 보시면 저 끝에는 이제 음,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음, 양노고요. 어, 금왕성 화이트 그린이 많이 컸죠. 그리고 치와와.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음, 요, 음, 치와와 빼고는 다 동형이라 가지고 제가 창가 쪽으로 해서 조금 더 파라고 이렇게 해서 올려놨어요. 저희 집에도 제법 많습니다.
지금 한 칸이 이렇게 해서 보시면 한 칸이 이렇게 해서 들어가 있고, 두 번째 칸, 저희 집 칸, 어, 저희 집 홍공자 묵은 아이 에르메스 미파가 꽃이 피었네요. 어머, 미파가 꽃이 피었습니다. 시집가는 처녀. 그리고 저희 집 묵은둥이 어, 연봉. 두 번째 칸 코스티 파랑새가 약간 물렀어요. 너무 많죠. <laughs> 너무 많지는 않죠. 다른 분들 워낙에 저보다 많이 가지고 계시니까. 맨 아래 칸, 저 끝에 보이는 것은 엄파, 마디바, 모건뷰티, 샤비용, 이거 밀로티, 음, 보라색깔 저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이게 온둘, 온둘라타, 이거는 아울레시스. 전수 이렇게 해놨는 거. 저희 집 이제 음, 저 개마오, 이제 모듬식기 하는 아이들. 지금 맨 안쪽에 있는 거는 요건 지금 보시는 것은 올펫, 그리고 안쪽에 있는 것은 핑크 프린티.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음, 러블리 로즈. 집에 있는 거 다 이제 구석에 있는 거 다 모았습니다. 지금 집 자체가 너무 협소하다 보니까 햇빛을 봐야 봐줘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 어떻게든 햇빛 보여주려고 모든 걸 다 합식을 했습니다. 저희 지금 멋들어지게 있는 아이, 요 아이 호전무죠? 온슬로우. 윗칸에 이렇게 써 있어요. 아직까지 다 들어오지가 못했기 때문에 다 들어온다 그러면 좀 더 이제 멋있게 들어올 것 같아요. 저희 집.
요 보라 색깔이 뭐냐면 이름이 음, 요, 비비안이에요. 속옷이 아니고 속옷 상표 이름이 아니고 비비안 충맹 마리아. 복숭아 미인도 있죠. 오늘 워낙에 많으니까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연이 집에도 좀 제법 있죠. 아, 저희 집 참 지금 이거 한타 색깔 꽃피려고 그래요. 개발선인장 보이시죠? 개발선인장 꽃피는 거는 제가 이따가 다음 차례에 싹 보여드릴게요.